안녕하십니까, 최 변호사님.
안녕하십니까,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. 오늘 아, 머리가 조금 이상하게 됐네요.
자, 오늘 좀 아까 광주 가서 힘드셨다는 또 소문이 있습니다.
네, 광주, 네, 광주까지 내려갔다 왔습니다. 네, 근데 빠르더라고요.
네, 어떻게 잘 에스알티 수서니까
네, 에스알티 타니까 한 시간 사십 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.
아, 이제 뭐 더 이상 비행기를 탈 필요가 없습니다.
정말 그렇죠.
비행기비 더 비싸요. 오히려 웬만한 데는.
그러니까요. 네. 오, 그래서 정말 이거 진짜 일일 생활권이다, 한국은.
네.
아, 그게 와닿더라고요.
아, 네. 느끼신 것 같군요. 자, 저희가 저번에 추천해드렸던 그 두 경기가 당첨이 됐습니다.
네. 네. 아, 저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?
역배였는데. 네. 드디어 여러분들께 첫 당첨 소식을 알려드렸고요. 자, 이게 또 저희가, 네.
당첨 소식 한번 조금 썰을 풀어보죠. 우리 또 이런 경우가 드문데, 그때 저는 진짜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
아하, 사실,
도로공사는 믿어야 된다고.
아, 그쵸. 도공 전적으로 믿, 믿었기 때문에.
네. 저희 그 왜 골프 칠 때도 도로공사 협찬이 많지 않습니까? 한번 설명해 주시죠.
아, 많죠. 도로, <laughs> 그 드라이버나 이런 걸 쳤을 때, 카트 도로를 받고 비거리가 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이제 <laughs> 도로공사 협찬이라고 하는데, 여기에, 네.
도로공사 협찬이 뭔지. 네네. 그렇죠. 그 다음에 뭐 이게 나가려다가 도로가 탕탕탕 해서 안으로 들어오고 이런 거.
맞고 안으로. 이걸 여기 토토에 써먹을 줄 몰랐습니다. 아, 대단하십니다.
<laughs> 저는 도로공사는 진리다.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
아, 네, 막 경기 내용도 저희가 예상했던 거랑 맞았죠?
너무 좋았어요. 그냥 삼 대 영으로 그냥 흥국생명은 뭐 너무 경기가 일정이 빡빡해가지고 힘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.
네. 그쵸, 그쵸. 그날 저희 방송 보셨으면 경기 내용도 맞췄다라는 거를 좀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
네. 아, 그럼요. 그 다음에 그 농구 오버 있었지 않습니까?
오버였죠. 그게 상당히 언더를 많이 갔지만, 네.
그것도 말도 안 됩니다. 다들 언더라 그랬었죠.
저는 과감하게 분석을 해드렸죠.
근데 과감하게, 네. 그게 일 쿼터 때 뭐 그냥 볼놀이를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?
네. 일 쿼터 삼십일 점밖에 안 났어요.
삼십 점, 아, 보통, 보통 한 사십 점 이상은 나와야 되는 거죠, 일 쿼터에.
네, 거기서 막, 어, 그쵸, 그쵸, 그쵸.
음.
네, 근데 극적으로 뭐 제 예상대로 오버가 나와서 이렇게 첫 당점.
네. 거의 일 분 안에 결정되지 않았습니까? 일 분 내로 삼 점으로 넣고.
마지막에 뭐 상점슛 뭐 여러 개 넣고 좀 여유있게 넘었습니다. 네.
네네네.
자, 그러면 이번 추천은 저희가 뭐 내일 좀 낮에도 힘들어요.
아하. 네.
이제 일요일 날 또 방이 그냥 미리 그냥 좀 토요일 날 저녁 축구 경기로 한번 뽑아봤습니다.
네네. 저희가, 네. 네네.
일단 좀 제가 여러 경기를 봤는데 그냥 딱 두 경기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먼저 채변님의 선택이죠. 헤타페랑 셀타비고, 프로토 번호 사십일 번인데 뭐 셀타비고가 요즘 안 좋았어요.
헤타페죠, 헤타페. 네. 네.
안 좋다가 최근에 그 주포죠.
음.
주포 이름 뭐더라? 그 네 글자인데 아스, 아스파란가? 그 선수가 좀 들어오면서 저번에 이겼어요.
아, 그런가요? 네.
네, 어디, 어디지? 발렌시아를 이겼나? 어디를 이겼는데 연패를 좀 벗어났고요.
음.
네, 그다음 헤타페가 요 시즌 괜찮습니다. 요 시즌 뭐 중위권 팀으로서 탄탄한 수비진을 자랑하고 있고요.
네네. 네네.
지금도 뭐 유로파를 노리고 있는데 전통적으로 두 팀의 대결에서는 좀 헤타페가 우위에 있었고요. 근데 좀 제가 걱정이 되는 건 셀타비고가, 셀타비고가 연패를 좀 벗어났기 때문에 좀 연승의 흐름으로 갈 수는 있습니다.
네네. 네네. 흐름으로. 네.
예, 그것도 좀 강팀을 잡았기 때문에.
네.
하지만 객관적인 저, 올해의 전력은 헤타페가 확실히 위입니다.
아하, 그렇군요.
헤타페의 경기력은 항상 꾸준했어요.
네.
예, 지금 뭐 결정 선수는 보진 않았지만, 어, 원래 이 라리가 낮 경기, 이게 지금 아홉 시 경기가 우리나라로 지금 낮 경기입니다.
네네네.
채변님. 낮 경기가 역배가 많이 나와요. 원래는.
그렇죠. 네.
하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객관적인 전력에 우위가 있는 팀을 안 갈 수는 없지 않냐.
그렇죠. 또 홈이지 않습니까?
예, 최변님이 그냥 보자마자 찍었어요.
헤타페. 네. 헤타페 보자마자.
분석하기 전에 찍으셨기 때문에 헤타페 가고요.
네네.
자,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가장 또 어, 일요일날 새벽 마지막 경기 펠로랑 빌럼입니다.
아하.
펠로랑 빌로.
네네.
이거 엘에이디비 육십육 번 경기인데 제가 빌럼이라는 팀을 좋아해요.
네네.
이 팀이 역배를 잘 주는 팀인데 그 주포가 다른 데로 이적을 했습니다.
음.
이적 후 첫 경기에서 패배를 했어요.
아. 네.
예, 주포. 그 뭐 펠로랑 빌럼 차이는 안 납니다. 전력은 비슷합니다. 전력은 비슷하지만 그 주포의 공백을 하고 패했다는 점, 흐름이 안 좋아요.
네. 아, 그런가요?
그리고 펠로도 좀 연패, 좀 패배가 있기 때문에 최근에 좀 승을 가야 된다는 점하고, 어, 일단은 이 숫자 보이시죠?
네. 네.
펠로 앞에 최 변호사님 V자 다섯 개, 열다섯 개, 빌럼 일자 두 개, 십오 대 이입니다.
네. 그렇죠. 두 개. 그렇죠.
예, 무조건 이깁니다.
그렇죠.
이런 분석하시면, 하지만, 아, 하지만 이건 뭐 장난이고요.
그렇죠. 네.
예, 저는 그래서 저희는 헤타페 빌럼 삼 점 육 배, 저번에 삼 점 육 배.
삼 점 육인가요? 네. 저번에 삼 점 육 배도 괜찮았죠.
예, 예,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중승부 한번 가셔도 되지 않을까 좀 과감히 말씀드리고요.
네. 네네.
이거에 따른 그 결과는 일요일에 생방할 때 또 리뷰를 하고, 예, 일요일 날은 제가 다섯 배, 다섯 시부터 생방하죠, 대표님.
아, 그럼요. 저희가 또 경기를 보겠습니다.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생방이죠. 네.
그때는 그 생방 도중에 그 저녁 축구로 분석하면서 추천을 같이, 뭐 만약에 저희 생방 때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셔도 돼요.
그렇죠. 네네. 네.
저기 최 변호사님 뭐 백십사 번 세비야랑 에이바르 경기 어떻게 보시냐고 하면 저희가 아는, 예, 예, 저희가 또 분석하는 그게 있어요.
네네. 저희가 아는 한 말씀드립니다. 네. 그렇죠.
뭐 중계랑 이런 게 있으니까 예, 얼마든지 들어와서 자기 생각이랑 맞으면 거시면 되고 틀리면은 그냥 패스하면 되지 않습니까?
네네. 그렇죠. 네네. 그렇죠. 네네.
예, 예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내일 저녁 축구는 그 이렇게 두 경기 이러고 추천을, 예, 마무리.
네. 헤타페와 펠로.
예, 저희가 이제 그 당첨이 되면 썸네일이 바뀝니다. <laughs> 올린 거 제가 좀 공부 좀 했어요.
아, 그럼요. 네.
공부 좀 했기 때문에 네, 저도 좀, 예, 양질의 이제 좀 유튜브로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.
그렇죠. 아, 드디어 이제 썸네일을 넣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네. <laughs> 네.
예, 아무튼 이렇게 두, 두 개 마무리하고요.
네.
또 오늘 한두 개 더 찍어야 되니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, 지배님.
알겠습니다. 네네. 여러분, 승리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네.